이 게임 많이 해봤는데 이 게임 특징, 처음에 잘 주면 계속 잘 준다. 이다이브.
혹시 민주주의라고 아십니까?
르르르르. 아, 이 민주주의는 알죠. 근데 다수의 횡포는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. 소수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아요. 아니, 라오루 할 거야. 라오루 안 한다고 아니잖아. 그리고 라오루 니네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하라며. 이번 주 했잖아. 아니, 이번 주에 했잖아요.
김우기운한테 김있다 당하는 날입니다.
왜 또 거기다가 욕심을 내세요?
이것은 에픽세븐이 줍니다.
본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하라고, 뭐 밸런스 잡아야 된다고, 업된 늘리다고. 그런 투표 왜 했냐고? 콘텐츠라고.
약속의 소중함을 새길 필요가 있었으니까.
어?
捕らえさせてもらうよ。魔法探偵の出番だね。
이야, 가슴이 나온다.
お帰りなさいませ、主様。
속보, 기무라와 카카오 허겁지겁 출근.
이건 뭐야? 카운트다운 보너스는? 아, 2주년? 아, 요즘 바빠가지고 못했어.
에 투표하십시오 희망.
여러분, 클랜원 구합니다. 많이 와주세요. 제발. 리즈무 아게루요 한다고.
하루 이상 접속 안하면 탈퇴합니다.
리즈무 아게루요 하고 있다고. 빨리 와달라고. 하루 이상 접속 안 하면 칼퇴입니다.
클랜원 구합니다. 클랜전 3일간
매출은 킹덤이 더 좋지 않을까?
백상만 아니라 김상현이 야롱 16랭 달았으면 클랜 추방당하고 대자보에 야롱 16랭이라고 박제다 했음.
やりましたね。
아니죠. 저 그렇게 저 쓰레기 아니죠? 사람 그런 쓰레기 아니죠? 그 정도의 쓰레기 아니죠? 킹덤 지하철에서 가능합니까? 얘는 가능해요. 지하철에서 프리코네 가능하지. 하지만 킹덤 부끄럽죠. 아, 뭐야!
효니야 너 지하철 안 타잖아.
하긴 그렇긴 해.
特定のリコネの원하는
간다. 일단 확실한 거, 이번에 카스미를 뽑겠다. 유버 뭐지? 그냥 전체 데미지? 야, TP 감소 좀 사기다. 아니, 이거 진짜 아레나 개깡패겠는데? 아, 뭔 얘 스킬은 바로 읽어요 그냥. 아니, 뭔 소리라는 거야.
아레나 인권 뽑으시니 아레나 일찍 하나요?
야, 얘도 한정이야? 얘 한정 아니지. 통이야? 요즘 통상이 좀 많이 나오긴 해. 픽업 아니면 좀 안 나오긴 하는데 통원스는 저는 하지 않는 편이에요.
씹 썩는 캐기 때문에. 아레나 패왕. 오?
효니가 유일하게 스킬 바로 있는 게임은 프리코네
아, 까비오. 아, 아끼노. 아, 너무 아쉬운데? 야, 나 이거 뜨는 줄 알고 개설레네 진짜. 오? 아니 또 비팅을 해버린다고 상현아. 이래서 내가 못 끊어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이게 아쉽네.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. 이거 처음에 이렇게 잘 되다가 안 뜨잖아요? 그럼 천장 찍더라고. 내가 이 게임 많이 해봤는데 이 게임 특징, 처음에 잘 주면 계속 잘 준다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처음에 잘 주면 더 잘 준다. 느낌 오잖아. 삼성이 지금 삼성 2배 이벤트라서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아, 이거 천장 에반데요. 이거 얼마나 모아놓은 건데 주얼 이거 또 다 갖다 박을 거야? 어? 아, 나 저번에 천장 찍었다고. 근데 빡돌아. 나 저번에 그 뭐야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천장이 꼬우시면 천장 없는 폭력역전은 어떠세요?
천장 없는 폭력역전이요? 죄송합니다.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네요.
素敵な
그런 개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진짜 그건 게임이 아니라니까? 사람이 할 게임이 아니야 그거. 진짜 약간 정말 뭐라 그래야 되지? 드래곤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면 할 수 없어.
おめでと うご ざ います。
나도 사랑했어. 하지만 그 사랑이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. 왜? 확정이 없기 때문에. 신석이득은 씹 많이 봤어. 그리고 여기서 깔끔하게 주얼이득까지.
따단 천장이 싫다 그래서 천장을 없애드렸습니다.
캬!
魔法探偵ミスティカスミー、 魔法の力で捜査開始。
아, 이쁘다.
<laughs> 아, 너무 좋은데? 따단따. 아, 이 정도는 BT가 아니죠. 이게
통열격전 한 줄 요약 모바일 드래곤볼 화보집 구매 어플. 근데 아니 아무리 돈이 썩어도 남정네들 근육사진을 왜 모은겨.
아니 그게 컷신이 멋있었어. 그래놓고 역해보면은 십덕이라 그러고 남캐보면 남정네 사진 왜 보냐 그러고 뭐 어쩌라고 그러면. 너도 로봇 좋아하니?
응 에픽조준 6일 미접이야 이미 기억 삭제했어.
아니에요. 지금 에픽 쉬고 있는 거에 살짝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할 게 많아가지고. 아직 할 게 너무 많잖아. 내가 그렇다고 새로운 게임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.
왜 아직도 에픽한다는 소리가 들리는 거지?
새로운 게임도 안 켰어요.
クエスト を攻略すると
완전한 지 한참 됐는데.
에?
アイテムが手に入るんだって。
내가 새로운 게임 하냐고. 힘들어서 못하겠다니까?
편집자 알지?
따란 따란. 쪼롱이요? 쪼롱이는 밥 안 먹는데요. 아, 이거는 못 참지.
おかえりなさいませ。
걸로 이불 털어?
니 코로나 더불어가자 말하려고 했는데 천장 천장 천차로 천장면 이치승 천장이야.
응, 천장 안 쳐. 바로 10연차 만에 뽑아버리고 비틱해버리죠? 하! 아, 이런 썩을. 오, 그래 나쁘지 않아? 스타트 좋아. 오케이. 5금 거의 뭐 하나 나왔다고 보면 되고. 아, 다운로드 껐어요. 다운로드 껐어요. 니네가 하도 스포라 그래가지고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네. 아, 근데 아니 금은 나쁘지 않은데? 금 상태는 지금 쾌적한데? 금 상태는 쾌적한데 문제는 무지개 색깔이 안 보인다?
素敵な仲間。
야, 이씨야! 와, 말함과 동시에 바로 쓰레기 나와버리 진짜로. 와. 가자! 하라라라라라라라! 아, 왜 이러지? 오늘 상태 좀 안 좋은데? 야, 이거 백연차 안에 나오는 게 비틱이거든, 솔직히 말하면. 인정하시죠? 백연차 안에 나오는 거를 비틱으로 하는 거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?
素敵な仲間 が増えますよ。
오! 나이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300뽑. 30연차. 좋았다리! 이거지! 아.
素晴らしい一年を主様と共に。
역시 마방 날 버리지 않는다고. 젠장 믿고 있었다고. 왜 그러게 빨리 뽑으라고 합니까 저한테.
願いの具現。
전 알아서 잘 뽑는데. 와, 5분 만에 가챠 끝내버렸네? 아, 이게 버거킹밖에 없네요 지금. 버거킹 먹을 만한 사이드는 먹을만 하더라고. 근데 세트가 좀.